호랑이 있나 여기? 장수야 호루라기 안 꺼냈지?
아 있어, 내 가방에 있어요. 어, 이거 공 너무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이거? 바꿔 그럼.
그런가? 이거인가?
장인은 도구 탓을 안 하지.
색깔이.
어, 김석이 저거 축구 오보던 건데 또?
아, 저 성수에 너 너한테 맞냐?
네, 저한테
저한테 딱 좋아요.
아, 야, 성기는 가만히 있어도 막 그냥 막 갖다 주네.
그러니까. 아, 제가 막 불쌍한 척 하니까 주더라고요.
어, 나, 나도 안 되죠.
아, 잘 걸어.
오케이.
한 번씩 봐야 돼. 내가 십이 번 다니고.
네.
때려 그냥.
왼발이야,
우와!
이거
마무리해야 돼.
아우,
아, 뭐 들어갔어?
굿! 사이드. 오프사이드?
저기에 너무 좋았어.
쟤네가 보이고.
안 돼.
편하게 붙어 지금. 야, 육 대 영 가자!
가자!
선생 가자! 시작한 거 아니었어?
뭐야? 야, 진짜.
아, 가벼워. 아, 아, 야, 야, 넓은 마음, 넓은 마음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얘기해줘야지, 긴장. 아니, 그렇게 빠지나, 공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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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문이 형이랑 그래. 현준아, 나 준비돼 있다. 현준아, 나 준비돼 있다.
오, 그래.
야, 성기 오늘 이상한데, 보법이?
그러니까.
에이, 할 거냐?
아, 나이스. 아, 까비.
뒤에, 뒤에, 오른쪽, 오른쪽. 오, 좋아. 믿었으면 안 줘도 돼.
헤이.
Good. 머리!
아유! 아, 저 현준아 미안해.
장수가 더 빨리 뺐어야지.
그러니까.
니 거야, 니 거야. 아니야.
아, 아.
나이스.
뭐야?
Nice, nice, nice.
아, 씨, 그게 닿네. 됐냐? 아, 앞에 있다. 되냐고 이게?
네.
아,
나도 칠것 같았는데 느낌이야.
아니, 뭐 딱 받아가지고.
키가 맞네. 어디요?
가운데 비었다, 가운데.
야, 마무리해.
나이스 패스.
마무리해!
나가야지. 야, 민석아.
야, 디에디알씨가 나같으면 어?
야, 거기 나가야지.
디에디알씨가 나같으면 어떻게 생겼어?
반대쪽으로 왜 도망가냐?
아니 이제 막으려고 했는데.
야, 뒤에 온다고 얘기를 하냐, 아무도.
마무리 하라고 그랬잖아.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하려다 질질 끌었으면 뺏기는 거야, 공은.
하나 올라가 있다, 하나.
아, 코너, 코너.
나이스! 현진이 가라, 현진이 가라, 현진이 가라. 헤이!
하이, 빨리 빨리 줘.
야, 너무 큰 거다.
준아. 올리려고 들어서.
누구야? 누구야?
야, 보험이 이상하다고. 야, 준비 보험이 이상해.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현준아, 가지마.
줄게 없어, 줄게 없어.
가지마, 가지마.
오른쪽, 오른쪽, 거기, 거기.
가지마, 지금 사이드 가는 거야. 가.
나이스.
가자. 야, 뭐야?
아!
아이고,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빨리.
아! 야, 성현이 우! 김성현 우!
영건이, 영건이.
몇 번째냐? 우!
아, 나이스 컷.
아, 안다, 안다.
아,
야, 김성현한테 공 안 들어가게 해, 빨리. 동훈아, 그렇지. 안 돼. 동훈아, 사이, 사이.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질려 없어, 질려 없어. 나이스. 아, 뭐야?
잘 봤다.
때려, 씨, 빨리 때려. 어, 더.
와, 성현이가 지금 형들 갖고 논 거야? 어?
나, 나 못 수비가 없어요, 수비가.
당연히 준비해, 들어와.
아,
아니야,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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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안 남았어, 아무렇다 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니야, 아니야. 야, 두 명이야, 두 명. 아까 두 명. 뒤로, 뒤로, 뒤로.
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영기야. 뭘로 잡아, 이씨.
야이씨, 수비 오는데 잡으면 어떻게 저쪽으로.
내려.
야, 손가락 안 보여? 야, 손가락 안 보이냐고.
아, 이상하네. 이상하네, 오늘.
어, 기다려. 천천히 가, 천천히 안 오면.
영기야. 영기야, 왼쪽 가줘, 빨리. 왼쪽이야, 거기 말고.
아, 이거 오케이야. 오케이, 이 새끼야. 나가든가, 이씨.
아, 진짜 이상하네. 오랜만에 하네.
아니, 지금 민서가 없어서 신난 거야.
오른쪽, 오른쪽, 성기야, 오른쪽. 아, 씨. 성기야, 잘했다.
야, 바로.
오호! 오호! 영기야, 영훈아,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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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하! 형! 알.
어이!
아, 나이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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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마무리 줬어야지.
아, 존나
야, 뒤로 와. 뒤로 와. 야, 김 가라, 가라, 가라.
야, 뭐야? 아, 아, 이거 봐.
몰라.
헤이.
마무리. 아!
마무리가 이렇게.
이병이야?
이.
이 하나, 이 하나. 이 하나.
아, 점수만 보고 있어.
이 하나.
이. 이.
어, 잠깐만. 나 골.
골, 골.
아, 아, 저 한 골, 저 한 골. 영건이 한 골.
세 골이야 맞아.
아니, 삼 대 일이에요.
아, 심판 잘 봅시다.
아니 근데 이 대 일 맞잖아요.
아.
누가 넣었는데?
저.
저.
성기 방금 아까 넣었잖아.
성규 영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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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건에서 넣었구나. 삼 대 일 맞구나. 아, 이거 경태가 넣었어?
아니.
아, 왜 이러세요, 형?
근데 경태가 넣었어?
저 넣었잖아요, 아까 거기서.
못 봤어. 못 봤어.
아, 못 본 거예요? 보기 싫었던 거예요?
못 봤어, 못 봤어.
어? 아까 마무리 마무리 맞잖아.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마무리 마무리. 닥치네.
미안해. 미안해.
뭐야?
성기야. 이상하네.
어.
형 이거 자, 잘할 거야 못할 거야?
제가 지금 신났어요. 민수 형 없어갖고 왜 섞은 거야?
행복 축구.
아, 민수 형 없어서 지금 행복한 거지 지금.
아니 그럼 같이 행복하자고 너만 행복하지 말고.
그러니까.
야, 민수 다음 주에도 못 나온대.
오케이.
집에 일, 일 있대. 야유에 뭐가 있대.
이거 지금 다 돌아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 주 못 나온다고 했었어.
아, 맞다. 이거 카메라
다 찍혔는데?
민수 형 열심히 보시지.
간다. 그렇지. 마무리해 그냥. 괜찮아. 괜찮아. 파울이야?
아니야, 아니야.
신발 사야겠다.
양심 있게 해야지.
갑자기 갑자기 왜 그러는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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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뗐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 나와도 돼. 또 나와도 돼.
내려놔 그래.
아니, 씨발, 그 경태 있잖아.
어, 나 됐다. 오, 됐어, 됐어!
어, 나이스, 우와.
야! 야, 이 새끼야! 야!
야, 기다리고 있었어. 빨리 와야지.
우리 차려. 한준이 가운데.
나이스. 아.
아, 영호 좋아. 그렇지. 그렇지.
오.
왜? 아무 때려야 돼.
영호나 무적이 호랑이다.
왜? 왜?
아니야 아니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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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플레이, 맞아.
왜, 왜?
플레이, 맞아, 플레이, 맞아.
또. 간다.
어,
파울 아니었던 것 같은데? 파울이야?
근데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욕먹을 뻔했는데 이거 연기로 하나 넘어가면서 이제.
현준이 연기 많이 늘었네.
액션 배우들이 많아졌어.
엎어 때려!
아, 현이 움직여. 아, 씨.
성기 독수리 슛!
와이 새끼야.
왼발 왼발.
야, 이거 뒤에 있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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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아, 좋다.
야, 영건이 봐라, 영건이 봐라.
아, 좀 밑에자.
아, 이거는 야, 이건 얘가 찬 거야.
아, 이번에는
어. 상보가 찼어. 상보가 상보가. 어.
상보가 뒤에서 좀 위험했어.
아, 때릴 거.
어, 방금 뛰는 게 괜찮네.
상보 괜찮냐?
갈게요, 갈게요.
야, 가운데 있어.
야,
야, 아까부터 가운데 왜
아무도 안 온다며.
사이드로 올라왔는데 가운데 가운데로 보네.
오, 나이스.
오, 영건이 뛴다. 영건이 뛴다.
엎은 뒤에.
아, 까비.
어, 나이스 잘 돌았다.
야, 영건이 정상 각도가 사각에서 사각.
그렇지. 각 없을 때.
없는 자리에서 사각.
반대. 나이스.
어, 성기 좋아. 야, 이제
오, 성기 페이크 좋았어.
현기, 현기.
나 그냥 가자.
현기다.
그냥 가.
헤이!
어, 나이스.
헤이!
창보 우.
돌아, 돌아, 돌아! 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어.
아, 들어! 시간 남았어, 아직.
결국에 우리가 이기게 된 거야.
아, 나이스, 나이스. 슬슬. 형만 안 나오네. 대한 받으려고 그랬더니 또 나올 생각을 했네.
천천히 천천히. 올라 올라.
영건이 몇 대, 영건이.
나이스. 해봐. 아, 네, 내려.
바로 줘.
늦었어!
현기, 반대 있잖아! 왜 자꾸 들어가? 아무도 안 오는데.
영건이.
나이스 패스.
아!
방금
성현이 혼자, 성현이 혼자.
오케이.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아이고, 끝에 됐다. 야, 마무리. 마무리!
아니 뛰어서 일어나야 되는데. 와, 영복이 나이스 저걸 살리네.
사 일, 사 일.
응.
아깝다, 육 대 영.
아씨. 저 물 한 모금만요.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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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아 빨리 해.
많이
빨리 해, 빨리 해. 형 물 먹고 올 거야.
요즘 이 라이터도 막 이천 원 하지?
현준이.
잠깐만.
현준 있잖아. 조심. 조심. 조심.
발 바닥?
형이 있잖아. 돌아야 돼.
저쪽은 막 안 나갔어. 아니 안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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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갔어.
신발이 신발이.
발이야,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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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
아, good keep. 아, 역시 심판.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근데 심판 못 믿어. 점수도 제일 못
아, 아, 분명히.
이거는 봤어.
네, 맞죠, 맞죠?
안 나갔어.
정말 소리가 났는데?
아니, 발로, 발로 부딪혔어, 발로 부딪혔어, 발로.
여기. 경태, 경태형 신발, 경태형 신발.
발로 부딪혔어, 발로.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ball.
진짜 안 나갔어.
Thank you ball.
야, 나는 공정해.
그렇지.
나 누구, 누구 내비예요?
아, 아깝다, 씨. 한 골, 한 골 안 먹혔어야 되는데.
뭐야?
마지막, 마지막. 어.
아니, 뭐라 그래, 빨리 뭐라 그래. 형, 가운데
경기야, 기다려, 너는.
오!
와, 이게 뭔 일이야?
야, 십이 킬로그램 빼 청보.
내려.
어, 뭐야? 어, 뭐야?
걱정하지 마, 키퍼 있잖아.
아! 왜? 아, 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씨, 막 소리 났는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간다. 현준!
뺏기지 마, 제발. 뺏기지 마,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안 돼! 아! 뒤에 간다. 야, 김성기 준비 안 하냐?
이게 나간 거고.
발이 뒤에서 맞잖아.
야, 이건 나간 거고.
아,
공을 더
하고 왔는데 안 나갔대.
아, 이거 억울하네.
뺏기지 마. 뺏기지 마라. 뺏기지 마라, 성기야.
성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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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현이.
성현이!
성현이.
성현이!
야, 야, 나중에 이걸 못 넣었어. 씨.
성현이 맞잖아.
성현이네 골이라고. 아, 니 맞고 나갔어.
네가 찼잖아. 누가 봐도 네가 찼는데.
머리, 머리.
들어, 들어, 들어. 한번 못 들어 올려, 못 들어 올려, 못 들어 올려.
너야지, 성현아, 뭐해? 야, 뭐해, 이 새끼야.
야, 너도. 머리, 머리, 머리. 야, 너 해야지. 아! 야! 아! 야, 여기, 여기, 여기서 왜 이렇게 많어?
아, 어디로? 아, 나이스 패스였는데.
Nice, nice, nice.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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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머리로, 머리로, 머리로.
때려.
아!
강수야! 현준이, 현준이.
바로, 바로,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하나만.
안돼, 안돼, 안돼.
나 달라고 나.
우리도.
나 달라고.
우리도 하나.
내려가, 내려가. 형이 내려가, 형이 내려가, 형이 내려가.
우리도 하나 할 수 있어.
내려가, 내려가, 나 빨리 내려가.
해봐, 해봐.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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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헤이!
나이스 플레이. 아, 아! 성현이 우!
야, 너 이제 마지막에 간다.
아!
넣어야 돼. 방댕이 맞추게.
야, 야, 야.
고생하셨습니다.